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안녕하세요. 현실적인 썬의 자취일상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먼저 눌러주세요. 누르셨죠? 오늘은 오늘의집 랭킹 순위권에 있는 먼데이하우스 소파 베드를 리뷰해보려고 해요. 원래 5평 원룸에 가구 같은 걸 두면 너무 좁아 보일까봐 웬만하면 안 살려고 했는데요. 1인 소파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냥 책상 의자에 앉기는 싫고 편하게 기대서 책도 읽고 멍 때리고 그럴 때 앉는 그런 소파를 갖고 싶어가지고 이제 소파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펼쳐서 침대로도 쓸 수 있는 소파 베드를 구매했어요. 배송까지는 거의 2주 정도를 기다렸고요. 언박싱을 하는데 너무 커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언박싱 하고 나니까 완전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소파베드를 사고 지금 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진짜 너무 잘 샀다 생각하고 엄청 만족스러워요. 평소엔 접어서 소파로 두니까 생각보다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하고 그리고 소파로 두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인테리어에도 잘 어우러지고 그리고 접었다 폈다 하는 것도 저는 막 삐그덕거리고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고 잘 되고요. 근데 이게 펼쳐서 침대로 쓸 때는 조금 불편한 점들이 있었는데 침대의 모양새가 일자로 평평하게 안 돼 있고 머리 부분이랑 발 부분이 위로 이렇게 솟아 있어가지고 평평하게 자기가 어렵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접혀서 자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면으로 잘. 그래서 저는 새우잠 자세로 많이 자가지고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게 잘 자고 있어요. 소파베드를 사용하면 허리가 베긴다는 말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허리 부분은 평평하게 되어 있고 철사 같은 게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이제 한 달 정도 사용했는데 제가 자주 눕는 부분이 아주 미세하게 움푹 들어간 게 조금 느껴지긴 해요. 평소에 허리가 안 좋으시거나 잠자리에 매우 예민하신 분이라면 침대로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책도 읽고 그리고 빔 프로젝터 켜가지고 영화도 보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먼데이하우스 소파베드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았어요. 앞으로도 좋은 자취템 있으면은 리뷰를 한번 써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